음? 오늘 이 새벽에는 선한 일일수록 비방을 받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는 말씀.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연보를 관리하도록 디도와 두 명의 신실한 동역자를 추천해서 그렇게 하는 내용입니다. 선한 목적으로 시작한 일이라도 소홀한 일처리로 인해서 중도에 무너지는 일이 허다합니다. 돈과 관련된 일이라면 더욱 또한 신중해야 하지요. 어, 목적이 옳다고 실수를 용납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히려 선한 일을 흠집내기 위해 눈에 불을 켜고 지켜보는 이들이 참 많습니다. 봉사라서 나를 희생하고 있어서 적당히 해도 괜찮다, 그렇게 여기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열심을 따라 우리도 주의 일에 열정을 쏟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더 지혜롭게 이렇게 나아가야 되겠다. 우리가 전인격적으로 주님 앞에 이렇게 설 때에 예수님을 믿으면서 선하다, 착하다 이렇게 해서 아무 지혜도 없이 그저 그저 하나님 앞에 그렇게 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하나님 앞에 지혜를 달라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서 살게 해달라고. 그래서 철저, 더 철저하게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어, 하려고 하고 어, 그렇게 나아가야 돼. 어제도 제가 한 가지 <laughs> 그 어, 실수를 한 게 있는데 내가 물어볼까 하다가 안 물어본 게 하나 있어요. 물어볼까 하다가 안 물어본 게 있는데 그냥 내 생각대로 이렇게 했던 게 있는데 그게 실수가 됐더라고. 그래서 어, 아, 내가 이게 조금 더 한번 조금 더 지혜롭게 조금 더 정확하게 했어야 되는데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하나님 앞에서 어, 이런 일들이 살아가면서 늘 비일비재하니까 어, 철저하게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꼭 가져야 된다. 그 다음에 어, 십육 절, 십칠 절을 이렇게 보면 어, 디도는 바울처럼 고린도 성도를 향해 간절한 마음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해받기 십상인 연보를 격려하고 관리하는 일을 요청받았을 때 기꺼이 수락하고 고린도로 향하게 되죠. 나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맡은 직무를 잘 감당하고 있는지 하나님 앞에서 그것을 잘 살펴봐야 됩니다. 어, 십육 절에 보세요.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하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가 십칠 절 같이 읽어봐요. 그가 권함을 받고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갔고, 뭐 사실 뭐 지금 우리 같은 경우에도 어 그런 거죠. 어 뭐, 어, 어, 뭐 달력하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예, 그걸 여러분들에게 제가 권한 거예요. 권해서 좀 해시라 이렇게 했는데, 그 권함을 받고 간절함으로 자원으로 너희에게 나아갔고, 그렇게 이렇게 자, 다 자원으로 이렇게 잘 해주셨지요. 그런 마음으로 그렇게 여기에서도 잘 했더라. 디도도 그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자원했더라. 자기가 이제 다 전달하겠다. 어? 잘 받아서 인도하겠다. 그 역할을 감당하겠다 한 것이죠. 자, 십팔 절, 십구 절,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이렇게 보면 어, 바울은 디도와 함께 연보를 관리할 두 명의 동역자를 더 추천을 합니다. 한 사람은 모든 교회에서 칭찬받는 자로, 또 복음을 위해 에, 바울과 동역하도록 교회가 파송한 자고, 또 다른 동역자는 모든 일에 열정을 가진 형제로 고린도 교회를 신뢰하며 이 일에 더욱 열심인 형제입니다. 그래서 그에게 연보를 관리하는 일은 이렇게 신뢰받는 이들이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모든 이가 인정할 수 있는 세 사람을 동역자로 그렇게 세운 것이다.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예, 사실 교회는 이렇게 누가 혼자서 또 내가 다 하는 어떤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돼요. 서로서로 동역하면서 도와가면서 그렇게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와 복으로 어, 충만함으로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십 절, 이십일 절을 이렇게 보면 어, 돈에 관한 일은 늘 또 유혹이 도사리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칫하면 넘어질 위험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람들의 신뢰를 받는 일꾼을 세워 정직하게 진행해서 오해와 비방을 차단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 모든 것들 이십 절 한번 보세요. 이십 절. 이것을 조심함은 같이요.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이십일 절 우리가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라. 예, 돈이라는 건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보면 두 신을 이야기해요. 두 신을 이야기하는데 하나는 하나님을 이야기, 하나님과 딱 거기에 같이 신의 이름으로 나오는 게 바로 돈이에요. 돈. 돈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거기에 넘어지려고 할 때가 굉장히 많더라. 그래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거기에 지지 않도록, 넘어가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잘 생각하고 기도하며 나아가야 할 줄로 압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이십삼 절에 이렇게 보면 어, 디도와 두 동역자는 바울의 편지를 들고 갈, 들고 막중한 사명을 수행하기 위해 고린도로 갈 사람들이죠. 에, 그들은 바울의 동역자고 마게도냐 교회들의 사자며 그리스도의 영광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그들을 사랑하며 섬길 것을 요청합니다.
어, 같이 한번 이십삼 절 시작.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그렇게 굉장하게 이야기를 하면서 무슨 말인가 하면 바울이 디도를 보내니까 디도를 잘 섬겨줘라. 하나님 앞에서 말씀대로 잘 이렇게 섬겨주고 그리스도의 사자로 하나님 그리스도의 영광으로 이렇게 살펴봐 줄 때 너희들이 그 분복과 은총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교회의 직원들 또 목회자들, 사역자들 여기를 그렇게 여러분들이 돌보고 이렇게 볼 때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신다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절대로 잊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어, 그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늘 기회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목회자도 마찬가지고 어, 사실은 뭐 어, 어, 목회자나 이런 일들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섬기고 기도하고 어, 그렇게 하는 이유는 어, 그렇게 함으로 여러분들이 복을 받는 거예요. 그 길을 통해서 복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길을 열어놓은 것이다. 뭐 사실 어, 늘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은 어디나 계시고 하나님이 귀먹은 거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사람들이 이제 조금 이제 다 성격에 따라 이렇게 다르지만은 어, 어, 기도를 또 크게 하는 사람은 성격상 또 크게 해야 되고 이런 것도 있지만 우리나라는 어, 이 외국 사람들하고 이렇게 하면 제일 안 맞는 게 그거잖아요. 주여 삼창은 우리나라에서 나왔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 성격은 어, 그런 간절함 이런 것을 표현하는 게 있는데 외국에는 기도, 예배 이렇게 할 때 이렇게 절대 안 하거든요. 간단하게 이렇게 묵상하고 묵도하고 그래도 그 사람들의 이 태생상 진심과 전심이 들어가요. 거기에는. 그런데 그런데 어, 이 우리나라는 좀 그렇지 않은 어떤 어, 것이 있기 때문에 무엇이 맞고 무엇이 틀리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그러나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 앞에 우리의 전심을 가지고 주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고 간구할 때, 오늘도 뭐 이 새벽에 어 내가 나오지 마라 또 이야기하고 그렇게도 했지만 어 그렇게 하는 이유는 저녁을 강조하려고 하는 거예요. 저녁에 어 여러분들이 더 열심을 가지고 철저하게 이렇게 하시라 하는 그런 내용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한 걸음 한 걸음 주님 앞에 나아갈 때, 그래서 어떤 사실은 뭐 이렇게 할 때도 저녁이 맞는 사람이 있고 또 새벽이 이렇게 맞는 사람도 있으나 저녁도 새벽 하나님 앞에 나와서 더 어, 기도하려고 하면 하나님이 더 기뻐하시고 더 좋아하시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 하나님 앞에서 어, 늘 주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한 걸음 한 걸음 따라가서 하나님의 복을 받고 은혜를 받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감사헌금은 저녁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을 깨워주시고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주님을 의지하며 바라보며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이번 주일 특별 저녁 기도회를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하며 하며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저희들이 꼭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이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간구하며 하나님께 간절함을 보일 수 있는 저희들이 또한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